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정출 한번 가려고 출발했습니다. 팀포에버 올해 들어서 첫 정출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지껏 정출 한번 못 갔었는데 이번 기회에 힐링 한번 잘하고 오겠습니다. 대상어는 뱅에돔이고요. 음, 참돔 뭐 낚으셔도 잡을 상은 있지 않을까요? 저는 망상어 한 마리 낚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갯바위에서 뵐게요.
같은 시조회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은 고민도 했어요, 저희들 사실은. 그런데 어차피 해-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간략하게, 아, 간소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짧게 시조회를 하고 어, 어, 배에 탑승하는 걸로 하는데, 오늘 아무래도 오랜만에 또 낚시를 가기 때문에 또 그래도 시간이 또 갯바위가 많은지라 또 많은 음식을 준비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별로, 조별로. 있으면 좀 자제를 하시고 낚였는지. <laughs> 종매가 아까 숨 더 사는 거 맞더라. 그 아무쪼록 안전에 유의하시고, 오늘 아까 바늘 받으셨죠? 예. 바늘은 저희가 운영위원장 박원수 운영위원장님께서 아마 또 오늘 그 다들 비- 낚시 가시는데 하나씩 사용하시라고 찬조하셨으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예, 그리고 아까 음료수는 저희 어, 팀포에버의 꽃이자 예, 여성 회원이신 이슬매 씨가 예, 또 찬조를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마이크 오랜만에 잡으니까 잘 안 오네. 아, 아무튼 어, 오랜만에 본 분도 계시고 또 새로운 또 얼굴도 계시는데 사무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어, 저기 새로 오신 분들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그래도 사람들한테 이름과 예, 자기 소개를 할 수 있도록 예, 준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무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정말 오랜만에 우리가 저, 이렇게 여러 사람들 모여가지고,
마이크 좀 크게 좀 해주세요.
제가 좀 목소리 좀 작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저희들 가는데 새로 오신 분들 계십니다. 지금 일들도 좀 잘 모르고 가신 분 계시는데, 지금 앞에, 어, 손정우님.
네, 반갑습니다. 손정우라고 합니다. 어, 칠십칠 년생이고요. 어, 낚시를 한 지는 꽤 됐지만 자주 못 가가지고 조금 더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그리고 이렇게 아는 동생들도 이렇게 몇 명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손동기님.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나이는 올해 팔십 년생이고요. 이름은 동기라고 합니다. 이제 누구 소개로 온 건 아니고 제가 찾다 보니까 가까운 곳에 찾다가 그리 있어서 가입하게 돼서 많이 배우려고 들어왔으니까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자, 우리 저, 저는 진짜 정말 오랜만에 같이 모여가니까 뭐 우리 별 탈 없이 아까 회장님께서도 이야기하셨는데 그 음주 조금만 좀 자제 좀 해주시고 이게 안전사고 안전사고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협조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 어, 충무는 좀 길게 원래는 원칙상 하려고 했었는데 좀 짧게 제가 해가지고 한 걸로 이천이십 년 포에버 예, 십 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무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출발하기 전에 물을 한 잔 마시는데.
원래는 이제 이게 순서 앞에 두 분이 하시고 나서 나머지 분들이 절을 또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뭐 그냥 간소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다 같이 하는 걸로 어, 절을 원래 삼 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일 배만 하는 걸로 축문을 외우고 축문도 간단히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주세요.
유세차 경자년 사월 이십사일 팀 포레버 클럽 회장 이수원은 상가하려옵니다. 대수지신 용왕님이시여 팀 포레버 클럽 회원들을 서로 함께 아울러 맑고 고운 물을 찾아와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며 서로 간의 친목을 도모코자 하오니 대어 다스려 주시어 즐거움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신이시여 저희가 낚시하는 날마다 풍파는 거두시고 물결은 잘자니 하여 주시오며 엎드려 비오니 존왕이시여 비록 정성이 미흡하오나 성령스러운 부처님의 자비로 지켜주시어 안전한 조행 바라오며 오르지 못한 자리에 적은 차림이 오나 바라고 권하오니 흠향하시옵소서. 자, 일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배. 앞에서 해야 편하지. 둘이서 아니 첫 번째 절해라 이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어, 아니 됐고 절을 술 한 잔 다시. 다시 하는 거예요? 절은 제방.
그냥?
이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자, 그리고 형님 두 분은 친구를 하나씩 쓰고 앞줄에 한 명, 사무장하고 강동님 앞에 부산한 좀 쓰고.
아, 원생님 계세요. 아,
빨리 돼지 뽑고 빨리.
괜찮아요. 어, 나, 음. 아, 괜찮아요. 뭐가 있어요? 잘 안 보여요. 그쪽에서 비추면은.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비춰야 보여요. 응, 어,
오늘 용왕님 보고 내일 또 때리 제일 큰 걸 한번.
아니. 예, 오케이.
아이고, 그래도 사회적 거리.
아, 근데 휴대폰 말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시간 나왔다 지금.
예, 됐어요. 아, 올라가지 마요. 또 떨어지면 어떡해요.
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 이 돼지코에 꼽고 절 한번 하시고 빨리 앞으로 나오세요. 자, 눈치 보지 마시고. 자, 일 년 내내 안전하고, 일 년 내내 큰 고기 잡을 수 있도록 용왕님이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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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안 돼. 그쪽으로.
절함하고, 절함, 절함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예.
예. 와, 돼지 꼽는 아까 그 꼽하고 되겠더라. 이거는 자기 마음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저기.
자, 하시고, 앞에 가서.
어, 예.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앞에 좀 비켜주십시오, 선생님.
네? 네? 아, 진짜 저, 저 안 하면 안 돼요.
아, 가라.
<laughs>
어, 주고. 이 동영상이지, 지금.
어.
아, 가라.
아, 진짜.
빨리 가라. 나도 낀다, 이 영상 다, 이거. 빨리.
달려라, 이종근.
안 가고, 쪼꼬미 봐라, 쪼꼬미 제일 늦게 간다, 쪼꼬미. 빨리 가, 쪼꼬미.
아, 나 피곤해서 일어나면 못 하는데.
벗지 마라, 신발. 더 나, 더 나아진다.
저구야. 예.
제가 언제 갔습니까?
내일 너무 되게 안 먹었다. 어?
그냥 가라고 와서 가셨어요.
선생님, 좀, 어.
뭘 기다려?
준비하고 해야죠.
마음의 준비가 안 되는가 봐, 이제.
네?
에헤, 운영위원장님.
형님! 에, 신고합니다. 성추행으로.
참 말 조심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신고하세요.
이 지금 녹화 다 되고 있는데.
자, 등판. 감사합니다. 등판, 등판 이름, 이름 정확하게 바꿨습니다.
신고 났습니다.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니, 뭐,
삶의 마음을 굳게 물어.
우리 원선생님 많이 가리시는데. <laughs>
코 아까 그거 안 되겠다고.
여기서 얘기했네.
어, 뜨거워.
작은 거 사가 오니까 저 배가 부르네요. 큰 거 사올 때 배가 홀쭉하던데.
아이고, 많이 좀.
아, 큰 거 살라다가 그냥 작은 거 사, 사시라 그래가지고.
한번 깍깍 이라면 되겠다.
황금돼지 제가 제가 골랐었거든요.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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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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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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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going, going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going, going crazy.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going, going crazy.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